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주은행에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지방은행들 중에 대구은행이 제일 먼저 시중은행 전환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자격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게 제주은행이죠. 하지만 제주은행은 신한은행이 이미 이제 신한은행, 신한금융지주 그룹 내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미 신한은행이라는 시중은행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제주은행을 시중은행으로 만들어서 그 같은 계열사끼리 경쟁을 시킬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주은행은 일찍부터 매각이 얘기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쉽사리 인수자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주은행이 사이즈가 그렇게 큰 은행이 아니기 때문에 인수하기로 하면 이 인수자를 찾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 보이지만 금산분리법도 있고 여러 가지 제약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제주은행의 주인을 찾아주는 게 쉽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 지방은행을 시중은행으로 전환하는 충족 요건, 이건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중에서 그래도 신한금융지주의 이 제주은행이 그 이러한 충족 요건을 충족하고 있고, 대구은행은 충족하면서 이제 이번에 시중은행 전환을 선언을 했죠. 그 이 은행권의 영업이나 경영에 관한 그 제도 개선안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기존 은행들은 금융회사를 은행으로 전환하는 것, 지방은행을 시중은행으로 하고 저축은행을 지방은행으로 전환해주게, 이게 그 이전 윤석열 정부 시절의 이 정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은행을 한 단계씩 올려주는 것도 나름대로 그 이 은행을 소유하고 있는 쪽에는 굉장히 큰 특혜가 되기 때문에 이게 꽤 짭짤한 뭐 재미를 볼 수 있는 사업이라고 할까요? 왜냐면 지금 현재도 시중은행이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똑같은 시장에서 예대마진 갖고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 실제로 좀 뭐랄까요? 그 어려운, 영업하기 좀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긴 하죠. 그리고 이제 기업 value-up 프로그램 때문에도 이제 은행과 금융지주에 대한 주가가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고, 최근 들어서 이 금융지주들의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고배당과 주주 환원이 강화되면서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세가 많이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제주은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주은행은 제주를 본점으로 두고 있고 전국에 이제 그 서울에 한 개, 부산에 한 개의 출장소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제주도 내에서 그 시중, 어떻게 보면 지방은행이지만 제주도 내에서는 시중은행 역할을 하는 그런 은행이기도 한데, 이런 지방에 국한된 이런 사업 구조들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매출 외형이나 성장에는 좀 발목이 잡혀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제주은행을 인터넷 전문은행으로 전환을 해서 전국 단위로 영업을 해야 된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신한은행이, 신한금융지주가 그 제주은행을 매각할 거를 지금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누가 인수할지, 지금 현재로서는 더존비즈온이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지분율이 가장 그 최대주주인 신한금융지주를 제외하고 가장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더존비즈온에 매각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더존비즈온 그 최대주주 자체도 매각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쉽지 않은 거죠. 왜냐면 더존비즈온도 경영권을 매각하려는데 이 제주은행에 대한 지분을 갖게 되면서 이 몸값이 올라버렸어요. 이 몸값이 오르면서 이제 사모펀드에서도 그 오른 몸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경쟁이 좀 치열해지면서 몸값의 버블이 엄청 올라가면서 지금 딜이 잘 안 됩니다. 거기다가 더존비즈온 그 최대주주 쪽도 이 시장에서 몸값이 올라가는 걸 보고 나서 더 욕심을 내고 있는 거죠. 하여튼 그런 전후 사정이 있고, 일단 제주은행은 그렇기 때문에 이 제주은행이 지방은행으로서 있지만 다양하게 인터넷 전문은행이나 다양한 그 금융사로 전환을 해서 이 뭐랄까요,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제주은행은 기회를 갖고 있는 은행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1분기 때 실적도 나쁘지 않고 뭐 지금 뭐 영업손익이나 이것도 예전보다는 굉장히 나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현재 그 지난 한 3년 동안 경기 침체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이 제주도 지역에 대한 부동산 개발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면서 그 제주도 지역에서의 수익이 되게 내기 어려운 그런 영업 환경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런데 비해서 또 보면 또 그렇게 나쁘지 않은 흑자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최대주주는 신한금융지주가 75%를 갖고 있기 때문에 거의 독과점이죠. 과점 그 최대주주가 75% 경영권 안정적인 지분율을 갖고 있고요. 근데 요번에 유상증자를 실시해서 그 요번 유상증자의 더존비즈온이 그 요번에 그 혼자 들어왔고 1년간 보유해수기로 하고 560만 주 거의 한 10%가 넘는 지분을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한지주가 75% 갖고 있던 주주에서 기타 주주 이쪽이 더존비즈온이 14.99%를 갖고 왔고 신한지주 지분은 64%로 유상증자 후에 줄어들게 되죠. 네.
그리고 지금 이 더존비즈온이나 거기가 이제 2대 주주 등극을 하면서 이 제주은행에 대한 이 업종 변환, 즉 인터넷 전문은행으로 전환해서 이 뭐랄까요, 그 전국 단위로 영업을 하려는 그런 움직임도 있고, 또 더존비즈온이 갖고 있는 기업 그 고객들, 이 기업 고객들을 대상으로 그 제주은행이 기업금융 상품을 지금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기회가 많아 보입니다. 그런 면에서 더존비즈온을 주주로서 받아들인 건 그 신의 한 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자, 여기다가 제주은행은 그 모회사인 그 신한금융지주의 신한은행과 함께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 진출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보기에는 그 시중은행이 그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이런 새로 생긴 시장에 진출하는 게 왜 이렇게 서두르냐는 생각 말씀 많이 할지 모르겠지만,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이미 검증이 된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검증이 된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생겼을 때 이 시장을 먼저 선점하려는 은행들의 이런 노력들이 있죠. 그래서 뭐 상표권이나 이런 것들을 먼저 취득한다든가 이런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 시장을 선점하는 자가 결국은 원화 스테이블 시장에 새로 만들어진 이 시장에서 주도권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 민간 기업들, 이 시중은행들이 먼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제주은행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터넷 전문은행으로 전환하려고 하는 것을 고민할 정도로 이 관련된 이 뭐랄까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만들어진다면 거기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마켓 플레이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제주은행의 몸값이 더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뭐 지분율도 외국인 지분율도 지금 차익실현 매물이 나면 좀 줄어들긴 했는데 그래서 더 이상 뭐 낮아질 것 같지는 않고요. 그렇지만 이 지금 현재 그 올해 4월달 들어와서 이러한 그 뭐랄까요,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나 이런 그 제주은행을 둘러싼 외부 금융 환경이 바뀌면서 오히려 제주은행에서는 뭐 다른 기존의 시중은행들보다 더 자유롭게 이러한 신규 시장에 뛰어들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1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제주은행의 적정 주가는 18,500원 정도인데 이 그 주가를 뒤늦게 좀 먼저 반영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주은행으로서는 이 인터넷, 그러니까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새로운 시장이 그 나쁘지 않은 조건이기 때문에 이런 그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바람을 타고 이 제주은행은 실적을 주가에 반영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될 타이밍이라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